저희가 묵은지로 이제 그 김치찌개를 끓이는데 동물복지 돼지고기를 넣고 끓이잖아요. 어, 제가 이제 음, 어렸을 때 돼지고기를 동네에서 이제 그 잔치마다 잡아요. 그럼 그때 넣고 끓였던 김치찌개는 너무 맛있는데 요새는 김치찌개를 끓여도 이게 그냥 약간 이상한 비릿한 냄새가 나고 이러고 맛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저희는 잘 모르는데 제가 이제 그 농업 벤처대학교를 다녔어요. 토마토를 키우는 사람, 뭐 큰 농업을 하는 사람, 뭐 과일을 키우는 사람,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이제 공부를 하는데, 근데 그 중에 동물복지 농장주 분이 계셨어요. 행복한 돼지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그 돼지가 뭐 특별하다고 자꾸 말씀하시는데 저희는 어떤 돼지가 특별한지 잘 몰랐었잖아요. 그래서 한번 오라고 해서 그 농장을 갔었어요. 돼지 돈사에서 냄새가 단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. 어떻게 이렇게. 근데 돼지들이 너무 이렇게 우리가 딱 봤을 때 행복해 보이는 돼지들, 동물복지 돼지고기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신이 처음에 어, 이것들을 만들었던, 동물들을 만들었던 그 상태의 모양을 최대한 갖추어서 키우는 것들이 동물복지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돼지고기 삼겹살을 구울 때도 이 동물복지 삼겹살은요, 이거 딱 뜯었을 때 향기로운 냄새가 나요. 향긋하다고 할까? 아, 이런 좋은 재료들을 어, 사람들한테 선물해야 되겠구나, 알려야 되겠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영 점 이 퍼센트 있답니다. 동물복지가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돼지고기들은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그냥 일반 사육해 갖고 키우는 거고요. 그러니까 식육하기 위해서 키우는 거겠죠. 그리고 이렇게 귀하게 아주 좋은 환경에서, 그러니까 자연의 환경에서, 그리고 어, 항생제 같은 걸 단 한 번도 맞지 않은 아주 귀한 거죠. 돼지나 소나 닭이 맞은 항생제나 먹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우리 몸에 들어오는 거잖아요. 이제 제가 이제 예순하고도 한 살이거든요. 그래서 아, 이제 오랫동안 요리를 했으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먹거리를 한번 선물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부안 아버지의 닭도 동물복지 닭이고, 저희가 김치찌개에 들어가는 거, 그러니까 영 점 이 퍼센트 있는, 우리나라에 영 점 이 퍼센트만 생산되고 있는 동물복지 그 농장주님께서 저한테, 어, 김문조 대표님이라는 분인데 그분이 저한테 선물처럼 아주 제가 엄두도 낼 수 없는데 저한테 공급해 주셔갖고 부안에서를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한테 동물복지 돼지로 끓인 김치찌개를, 그러니까 아주 오래 묵혀서, 어, 그냥 자연의 맛을 그냥 오롯이 선물하는 것처럼 만들고 있습니다.